안녕하세요. 충북 지역 공장과 토지를 중개하는 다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 공장 매매 추천 매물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하는 충북 제천 공장 매매 물건은 야적장이 넓어야 하는 콘크리트 구조물 공장, 철강 가공공장, 철근 가공공장, 건설자재 관련 공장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핵심만 골라 소개할 테니 끝까지 봐주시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저희 다원부동산으로 상담 신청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천 공장 매매 물건의 위치는 충북 제천시 송학면 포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장용지의 면적은 칠천육백삼십육 제곱미터 이천삼백십 평입니다. 건물은 전체 이천육백삼십사 제곱미터 칠백구십칠 평입니다. 건물 칠백구십칠 평 중에 공장은 오백삼십구 평이고 이 층 구조의 사무실과 식당, 기숙사 용도의 부속 건물은 이백칠 평이며 가설 창고가 오십이 평입니다. 공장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며 층고는 처마고 육 미터, 중앙부 팔 미터입니다. 사무동 부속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부속 건물에는 사무실과 식당 그리고 기숙사는 일곱 개의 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이월 십팔 일입니다. 전기 동력은 팔십 킬로와트 사용 가능합니다. 공장 내 호이스트 크레인은 오 톤 용량 두 대와 이 점 팔 톤 용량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수는 지하수와 상수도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진입도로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사십 피트 대형 트레일러까지 진출입하는데 문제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민가가 없어서 소음 및 진동 등 공해 배출업종의 공장도 입주 가능한 환경입니다. 저희가 추천하는 공장의 용도는 콘크리트 구조물 공장, 건설자재 생산 공장, 철강재 가공 공장, 철근 가공 공장, 샤시 공장 등 넓은 야적장이 필요한 공장으로 추천합니다. 매도인께서 희망하는 매매 가격은 이십억 원입니다.
핵심적인 사항은 대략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저희 다원부동산으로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합니다.
또한 충북에서 공장과 토지를 거래할 분은 저희 다원부동산의 도움을 받아 빠르고 투명한 거래를 성사시켜 보세요. 공장과 토지 분야 전문성을 갖춘 다원공인중개사의 특별한 중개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충북 지역의 각종 부동산 중개 매물의 접수 또한 쌍수 들고 환영합니다. 저희에게 맡겨주신다면 각 지역의 협력업소와 협업하여 시원한 거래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꼭 저희 다원부동산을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